예, 저희 근로복지공단은 인재개발원 개원 십 주년이 됐습니다. 그동안 질적으로 양적으로 많이 성장을 했는데요. 일단 첫째, 노화된 건물의 그린 뉴 딜 녹색 혁명을 추진하고 있고요. 특히 어, 거기에 따른 오픈 소통이라든가 공감이라든가 혁신 부분을 하고 있고요. 그다음에 저희들이 빅데이터, 디지털 교육을 허브를 구현할 예정입니다. 국민들의 기대와 요구는 나날이 커지고 있고, 그 기대와 요구를 부-, 부응하기 위해서는 업무 프로세스 혁신이라든가 제도 개선 등이 꾸준히 이루어져야 할 것 같습니다. 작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그 오프라인 교육을 거의 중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어, 반드시 필요한 올-, 오프라인 교육이 중단이 되어서 그러한 부분이, 어, 협업이라든가 토의라든가 학습이라든가 이러한 교육이 있었습니다. 그런 부분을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혼용한 스위칭 러닝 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. 그 결과 우리 공단의, 어, 교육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. 저희 국가의 위기 때마다 저희들은 많은 사업을 국가로부터 받고 있습니다. 고용 안정자원금이라든가 돌봄, 일자리 안정자금 등 생활안정자금 융자 등의 많은 일을 하고 있고, 그런 많은 일을 하기 위해서는 국민들의 요구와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는 많은 직원들이 스트레스가 쌓이고 있습니다. 그런 부분들을 잘 극복하기 위해서 직원들의 나름대로 이에이피라든가 각종 여러 가지, 어, 사항을 좀 설계를 하고 있고 진행 중에 있습니다. 팬데믹으로 인한 교육 환경이 많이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. 특히 민간 기업의 교육은 굉장히 앞서 나가 있고요. 그렇게 공공기관의 교육은 그분들의 장점을 활용할 수 있도록 벤치마킹을 계속 시도해야 될 것 같고, 그런 부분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는 건지 접목을 시켜서 그분들의 잘 활용을 해서 국민들로부터 사랑받는 노동복지 허브를 할 수 있는 그런 핵심 인재 양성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